휴양 행성 버리디아는 한때 자치령 왕관의 보석 같은 곳이었습니다. 오늘 그 보석이 녹아버리게 생겼습니다. 수사적 표현이자 실제 상황입니다. 이 행성의 유일한 희망은 뭘까요? 바로 이 두 사령관들이 일꾼을 이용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시키는 것입니다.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저기 프로토스인 것 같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문가에 따르면 용암은 몇 분에 한 번씩 분출되어 지나가는 곳을 모조리 파괴한다고 합니다. 저지대에 있는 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삼 분. 과연 사령관들의 머릿속은 어떤 생각일까요? 두려움? 의구심? 아, 둘 다가 아닐까요? 용암이 차오릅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무사히 고지대로 이동하길 기원합니다. <clears throat> 뭐 아니면 할 수 없다. 시청률도 중요하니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암이 빠져나가면서 수정을 남긴 것 같군요. 버리디아를 위해 일꾼들이 어서 빨리 수정을 채취해오기를 기원해봅니다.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덕분에 저 파밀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 검을 준비하라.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행성의 최후까지 사 분 남았습니다. 저희 유엔엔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변이 완료. 그러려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대군주가 더 있어야겠. 대군주 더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치는 중입니다. 우리 무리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또 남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하, 대단합니다. 우리 저그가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유엔엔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사 분이라고 합니다. 어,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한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전투가 곧 시작될 것 같은데요. 같이 지켜보시죠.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이십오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아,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일벌레를 받고 있습니다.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무리가 진화를 한 모양이군요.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이 감지되었다. 방어를 준비하라.
우리 무리가 진화를 한 모양이군요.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용암 도적룡이 용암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동맹,
환경보호론자들은 이것이 멸종위기종이라 하지만 지금은 누가 진짜 멸종위기일까요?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이 똑같이 맞이해줘라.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강한 자가 살아남 듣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벌레를 짓밟고 있습니다.
간 명령을 내려라. 알았다. 군단이 듣고 있다.
대단하군요. 우리 저그가 그걸 천막 위에 배치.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우리를 공격해온 정면으로 맞서자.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사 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도니 버밀리언이 전해드립니다. 안정화 장치가 오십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하는군요. 일꾼들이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보호막 가동.
군단 죽일 준비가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는 대상을 찾았습니다.
아, 끔찍한 소식입니다. 일꾼 하나가 저희 눈앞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어, 다른 일꾼이 작업을 이어나갔으면 좋겠군요.
듣고 있다. 죽일 준비가. 군단이 굶주렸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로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명령대로 죽일 준비가. 명령을 내.
도령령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사령관의 병력이 용암 위를 비행하는 것 같습니다. 용암 불길이 치솟는 상황에서 너무 무모한 행동 같은데요. 어, <clears throat> 저 친구들 용암 분출에 대해 알고 있는 거 맞지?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광역 초토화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복수를 완수하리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되었다. 두말할 것 없. 듣고
대군주가 더 있어야겠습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우리 저그가 편히 그러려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두말할 것 없.
안정화 장치가 완전히 충전될 때까지 이제 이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대군주가 더
하지만 과연 시간이 충분할까요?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보겠습니다. 허경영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자치령 동맹들이 멸종위기 동물을 처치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정녕 다른 방법은 없었을까요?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명령을 내려. 군단이 죽일 듣고 있다. 명령을 군단이.
자치령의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어리디아의 천연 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가치가 있는 일이었을까요?